좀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 야! 성냥 좀 사라고 줘! 사람이 말을 하는데 그냥 무시를 하고. 성냥 사세요! 성! 저기요. 성냥 하나만 사주세요. 이거 오백 원밖에 안 해요. 성냥 하나만 사주세요. 그런 식으로 빨리 쳐다보지 마. 사람이 말을 하잖아요. 못 팔았는데. 정말 사람 같지 않게 생겼네. 저기요. 성냥 하나만 사주세요. 칠십만 원이에요. 하나만 사주세요. 안 사요? 필요가 없어요. 주머니에 칠십만 원도 없어요. 그냥 거지 그냥. 성냥 사세요. 성냥 사세요.
Look down, look down, 못 본 채 하시오. Look down, look down, 난 쫓기는 신세. 누가 아직 안 했대.
이쁘다.
내 이름은 장발장. 그냥 머리가 멤버 중에 장발이라고 계속. 최근에 김성령 컷을 했더니 짧아 보인다고 가발까지 씌웠어. 나는 빵을 하나 훔쳤다가 빵에 가게 됐지. 아니, 빵 하나 훔쳤다고 빵을 가는 게 말이나 돼요?
네.
빵에 가봤나 보지. 빵에서도 맨날 빵만 먹었어. 아, 그나저나 지금 경찰 한 놈이 나를 아주 으르렁대면서 나를 아주 쫓고 있어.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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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면서 나를 쫓고 있어요. 내가 좀만 어렸어도 엑소로 들어가는. 아, 그러니 혹시라도 경찰 한 놈이 내가 어디 나를 봤냐고 묻거든 못 본 채 좀 해주시오. 아시겠소? 네. 어제 누가 저기 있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게 흐름에 굉장히 방해가 됐어.
아무튼 못 본 척 해주시오. 그나저나 내가 오는 길에 빵을 하나 더 훔쳐먹었더니 이거 식후땡이 굉장히 땡기는구나.
어제도 그랬어. 아!
내 분명히 그냥 작년에 금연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식후땡 역시 빵 먹으면 식후땡이지. 아니 가만, 이 불이 어디 갔지? 아니 오는 길에 불을 떨어뜨린 모양이군. 이거 큰일이구만.
성냥 사세요. 성냥 좀 사세요, 좀.
목소리가 이상한 소녀가 성냥을 팔고 있어.
성냥 사세요.
마치 짠 듯이 불이 있군. 이것이 우선 내 급히 급하게 불이 필요해서 그러.
응?
이 식후땡은 오 분 안에 펴야 되거든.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
어, 진짜 왜 저래?
지금 내가 쫓기는 신세인지라 돈이 없어서 그래. 혹시 성냥 하나만 적선해 줄 수 있겠어?
아, 오늘은 하여튼 그냥 되는 일도 하나도 없고 그냥 완전 짜증나.
굉장히 시크한 소녀로군.
가져가.
던지려면 한 번에 던지지. 이 고맙소. 정말 고맙소. 아니 어느새 경찰이 여기까지 쫓아오고 말이군. 손, 내 이 은혜는 절대 잊지 않으리라. 고맙소 손.